우리 함께 경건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욥기 28장 12절로 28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. 욥의 세 친구는 정말 무섭게 욥을 정죄했습니다. 욥의 인생에 있어서 남은 것은 하나도 없었습니다. 그의 모든 삶, 그의 모든 행위, 그 모든 것들은 다 죄악으로 말미암아 지금 그가 당하는 고통은 죄악의 대가라고 그렇게 정죄당하고 말았습니다. 이에 변론하는 욥은 너무나 답답하고 너무나 한탄스러웠습니다. 정녕 지혜가 어디 있는가? 정녕 명철이 어디 있는가? 그 누구도 설득할 수도 없고 설득당하지도 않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욥은 간절하게 지혜를 찾습니다. 그래서 욥은 그 예로 보석을, 보배를 그렇게 얘기했던 것입니다. 보석 하나를 찾더라도, 금 하나를 찾더라도 사람의 발이 닿지 않는 곳, 사람이 잘 찾지 않는 곳, 아주 깊은 곳까지 가야 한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오늘 말씀이 본문이 그렇게 시작됩니다. 지혜를 어디서 얻고 명철은 어디에 있는가, 그렇게 시작합니다. 그런데 오늘 말씀을 쭉 읽어보면은 23절에 욥은 알았습니다. 자기의 삶을 뉘우쳐보고 정말 자기의 영적 상태가 빈곤하고 환난을 당함을 통해서 어떤 상태가 있는지 그는 살펴봅니다. 그때 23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그리고 지혜와 명철을 소유하는 그 길은 하나님만 아신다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. 여러분, 이 세상의 보배보다 더 큰 보배가 있습니다. 이 세상의 그 값진 것보다 더 값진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지혜입니다. 이 지혜는 무엇이 지혜인가? 바로 하나님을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시편 기자는 시편 111편 10절에 그렇게 고백합니다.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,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입니다. 그리고 오늘 또 명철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그것은 28절에 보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또 명철이라고 합니다. 악에서 떠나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것은 무엇이냐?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할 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. 악이 무서워서 떠나는 것이 아닙니다. 악에 쫓겨당하는 것도 아닙니다. 하나님을 경외하기에 악으로부터 멀어질 수 있고, 하나님을 경외하기에 무엇이 선한 것이고 무엇이 악한 것인지 하나님 앞에서 알게 됩니다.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할 때 우리는 악에서 멀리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여 주십니다. 여러분, 오해하지 마십시오. 세상 사람들은 잔꾀를 부리고 사람들을 속이고 악을 행하고 거짓을 하고 이런 걸로 통해서 자기가 더 지혜롭고 똑똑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결국 자기의 무덤을 파는 것입니다. 진정한 지혜는, 가장 보배스러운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을 경외할 때 우리는 악으로부터 멀리 떨어지고 악으로부터 우리는 하나님께 보호함을 받습니다. 그러한 지혜로운 삶을 사시는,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사시는 여러분의 삶, 가정 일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